더끄TV.
J-O-N to the easy E-N. Know that we undefeated, y'all are beneath them speeches trying to air a grievance. But his lines are overhead, better check the air for clearance. Call the tower, this is ours, clear the heat, the air apparent. Really, I never been better. Yeah. Legacy, this is forever.
드디어 드디어 더끄랜저가 나왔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두 번째 와서 그런가 약간 좀 친척집 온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아, 드디어 드디어 제 더끄랜저가 나왔습니다.
예. 이게 이제 다이캐스트 모형 그 풀백카라고 그러는데 음성 인식?
네. 음성 인식이요?
예, 음성 인식 자동차.
J-O-N to the easy E-N. Know that we undefeated, y'all are beneath them speeches trying to air a grievance. But his lines are overhead, better check the air for clearance. Call the tower, this is ours, clear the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사용한 이제 자동차예요.
아,
완구용 자동차로 나온 건데, 이거 일단은 세 대를 분해해 가지고 좀 실패하고, 그랜저 모형 이것도 두 개를 샀는데 들어가는 이제 또 부속품 이런 게 있어가지고,
네네. 아, 이런 게 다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요 기판이 들어갔어요. 음성인식 회로 기판이.
아, 그렇구나.
예. 제가 네, 네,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무게감이 있네요. 제가 볼 땐 이거 한 400g 되는 것 같은데. 400g. 제가 아령을 좀 들어가지고.
<laughs>
이야, 뒤에 후미등까지 똑같이 들어와요.
똑같이는 아니고요.
아, 거의 똑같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출발. 들어가죠.
와,
정지.
이야, 신기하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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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보. 터보하면, 예, 터보하면 빨라지죠.
터보까지.
정지.
와.
그다음에 라이트 꺼. 라이트 꺼. 라이트 꺼. 라이트 켜. 이 명령어가. 아, light on. Light on. Light on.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서 하면 되는데 이게 무거우니까 차체가 무거워가지고 굴리면은 이렇게,
아, 네. 네. 근데 조금만 더 깎으면 되지 않아요?
아니 깎아서 문제 그게 아니고, 예, 그 문제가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니에요?
얘는 예.
전체적인 이제 밸런스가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 있구나. 네.
출발. 정지. 후진. 정지. 출발. 터보.
이게.
정지.
와.
후진. 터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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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도 안 되네.
터보! <laughs> 출발.
아, 얘가 좌회전이 안 되는구나.
네.
우회전도 안 돼요?
아니, 일단은 방향키는 잘 안 먹어요.
스톱! 정지! 정지, 정지, 정지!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정지, 정지! 일단 만드시냐고 고생하셨어요.
죄송합니다.
아, 항상 우회전 가는 방향으로만 <laughs> 설정을 해야겠다.
완성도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좌회전은 그냥 내비두고.
죄송해요. 이게 이 명유거든요.
AS 되나요?
가져오세요. 제가 죽기 전까지 AS 다 해드립니다.
<laughs> 와, 고생하셨어요.
들어간 정생에 비해서 완성도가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쉽네요.
원래는 진짜 없는 제품인데 이걸 만들어 주셨잖아요. 이런 거를 이제 만드시잖아요.
네.
혹시 결혼하셨나요?
네, 했습니다.
아, 결혼하셨어요?
네네.
이런 취미생활 하시는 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사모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한숨부터 쉬세요? <laughs>
그 거짓말을 여기서 오픈을 해야 될지.
뭐 거짓말 하신 거 있으세요?
<laughs> 와이프한테는 제일 게 많죠.
크게 터치 안 하셔요?
결혼하기 전에는 이제 이런 취미가 있다는 건지 알았지만 얘가 이걸 가지고 회사를 때려치고 나와서 이렇게 할 정도로 심한 엔지는 몰랐죠.
네네. 그럼 결혼하실 때는 회사 있으셨고, 그리고 나서 이거 하시기 위해서 회사를 그만두셨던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됐습니다. 사실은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현재 와이프를 만나기 전에
네. 에?
이, 예, 뭐 와이프도 대충 아는 얘기니까 한 5년 동안 이제 만났던 여자분이 있었는데 이게 워낙 미쳐 있어가지고 예, 그 당시에 그때는 회사 12시 퇴근해도 2시, 3시, 4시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회사가 졸고 뭐 외근 나가서 좀 자고, 주말에는 이제 뭐 거의 뭐 이제 여기에 또 매달리고.
만나기 전에? 네. 네. 그 당시에 더. 그 당시 그 만나셨던 분도 싫어하셨을 것 같은데.
그렇죠. 뭐 이제 설, 추석, 뭐 휴가, 뭐 연휴 이럴 때 뭐 남들은 이제 다 놀러 가는데.
최고의 작업 시간이죠.
그렇죠. <laughs> 그 아까운 시간을 그동안 못 만들었던 건 이제 다 투자해서 만드니까 5년이 후딱 지나가 버리니까 남자의 전성기는 끝났잖아요.
<laughs> 그쵸. 아, 그쵸, 그쵸. 아, 뭐 그럴 수 있죠. 예, 예.
정년기가 일단 결혼을 해야 되겠고, 소개팅 미팅 막 하다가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만났는데 이걸 한다 그러면 분명히 똑같은 일이 또 일어날 것 같고 손도 안 댔어요.
그쵸. 그쵸.
6개월 동안.
이거를요?
예, 예, 그러니까 약간 사기 결혼 좀 있고, 결혼하고 나서 이제 서서히 모습을 좀 드러내니까 이제 역시나.
하시던 거를? <laughs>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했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정말 난 이걸 하고 싶은데 나 회사 이제 더 이상 회사는 못 다니겠다, 못 다닐 것 같다. 내 꿈을 이루게 좀 해다오, 좀 도와다오. 울면서 새벽에 아직도 기억나요. 술 먹고 와서.
아, 진짜요?
네, 새벽 3시에 침대에서 의외의 반응이 나왔어요.
그때 사모님 반응이 어떠셨어요?
그럼 해라.
어떠시? 아, 진짜요?
그럼 해라.
사모님 정말 대단하시다.
대단해.
저도 막 유튜브에 미쳐있을 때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선배님으로서 조언을 해주시자면 유튜브 한다는 걸 이제 거짓말을 하고 <laughs> 결혼을 해야 되는 거네.
그건 아니고 거꾸로 했어요. 이제 와이프는 일하러 나가고 저는 집에서.
네. 하여튼 좋은 정보를 얻었네요.
좋은 정보는 아니고, 네, 좋은 정보 절대 아니고요.
좋은 정보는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도 그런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본인이 이제 하고 있는 일과 취미 활동이 있는데 이 취미 활동이 너무 좋아서 이거를 전업으로 하고 싶다. 저도 이제 본 직업이 따로 있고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직장을 때려쳐야 되나?
네. 아, 그거는 결정도 자기가 할 수 있지만 거기에 대한 책임도 자기가 다 져야 되거든요. 예, 무조건 어떤 한 분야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해가지고 성공한다는 법은, 그리고 첫 번째가 먼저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음, 음,
경제적으로 이거를 갖다가 뒷받침 될 수 있는 건지 검증이 안 된 상태에서 무모하게 다 모든 걸 포기하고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상당히 위험한 부담이 큰 거예요.
음, 음. 좋은 작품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잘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